1652년 유럽인들은 처음으로 남아프리카의 희망봉 근처에 정착지를 세우게 됩니다. 네덜란드인들이 주축이 되어 세운 이 정착지는 18세기 말까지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에 의해서 운영되고 이후에는 네덜란드 정부가 직접 이 지역의 통치를 맡았습니다. 초기에 희망봉 근처에 정착했던 네덜란드인들은 점차적으로 원래 이곳에 살고 있던 흑인들과 긴장관계를 이루며 인근의 땅을 개발하고 정착지를 넓혀 나갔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인들의 후손을 유럽에서는 농부를 뜻하는 보어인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19세기 초에 이르러 이 지역에 또 다른 세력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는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19세기 초 유럽 대륙에서 나폴레옹에 의한 전쟁이 일어나고 네덜란드가 이에 휩싸여 해외에 신경을 쓰기 어려운 틈을 타서 이 지역을 점령해버린 것입니다. 영국인들이 자신들의 땅을 점령해버리자 많은 보어인들은 당연하게도 불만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에 보어인들은 기존의 정착지를 벗어나 북쪽으로 이주를 해서 1852년과 54년 각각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라녜 자유국을 건국합니다. 영국은 이런 보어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며 처음에는 두 국가의 독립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지만 머지않아 이 지역에 대한 욕심을 가지게 되었죠. 특히 두 국가가 건설된 지 10여 년 후 해당 국가의 영토에서 다이아몬드 광산이 발견되면서 더욱 그러했습니다. 이에 영국은 이미 1880년 훗날 1차 보어전쟁이라 불리게 되는 군사적 공격을 통해서 이 지역을 합병하려는 시도를 했지만 이 전쟁은 영국의 입장에서는 실패로 끝났죠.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라녜 자유국에 대한 영국의 욕심은 1880년대 이 지역에서 다이아몬드뿐만 아니라 금 광산까지 발견되면서 더욱 강화됩니다. 게다가 두 국가는 인구와 기술이 아직 부족하여 두 광산을 빠르게 개발할 수 없었기에 많은 영국인들이 광산 개발에 참여하면서 양 세력 간의 갈등은 더욱 증폭됩니다. 1895년 영국 정부는 이 지역에서 광부로 일하는 영국인들을 주축으로 반란을 모의하려는 계획까지 세웠다가 정작 광부들이 제대로 참가하지 않아 실패하기도 했었죠. 이렇게 영국이 대놓고 이 지역을 욕심내는 상황에서 1899년 당시 영국의 식민지 장관이었던 체임벌린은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라녜 자유국 국경 근처에 군대를 주둔시키는 한편 두 국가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해당 국가에서의 완전한 참정권을 인정하라고 요구했는데요. 트란스발 공화국의 대통령이었던 폴 크루거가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은 너무나 당연했겠지요. 결국 크루거 대통령은 1899년 10월 9일 영국에게 48시간 내에 국경지대에 주둔하고 있는 군대를 철수시키라는 최후 통첩을 하게 됩니다. 영국이 이를 거부하자 오라녜 자유국과 트란스발 공화국은 10월 11일 공식적으로 영국에게 선전포고를 합니다. 전쟁이 발발할 무렵 보어인들은 약 4만 명의 병력을 빠른 속도로 동원할 수 있었던 반면 영국군은 이 지역에서 13,000명의 병력밖에 없었습니다. 때문에 전쟁 초기에는 보어인들이 영국군에 대해서 공세를 취하는 양상으로 전쟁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런 기세로 보어인들은 전쟁이 시작되고 몇 달 안에 슈트롬베르크, 콜렌조, 레이디스미스, 그리고 스피논콥 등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영국군에게 대승을 거두고 영국 식민지 영토의 도시들을 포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승리는 수적 우세와 더불어 지형에 대한 친숙함, 그리고 자신의 땅을 지킨다는 높은 사기로 인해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반면 영국에게 이런 초기의 패배는 충격적으로 다가왔는데요. 때문에 영국은 곧 남아프리카 지역으로 대규모의 병력을 파견하게 됩니다. 1900년 1월 영국은 대략 18만 명 정도의 병력을 이 지역으로 파견했는데 이는 영국이 해외에 파병한 병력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에 해당했습니다. 대략 3만 명 정도를 동원할 수 있었던 보어인들의 군대에 비해 이는 너무나 압도적인 숫자였기에 보어인들은 곧 전면전에서는 승리할 수 있는 희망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보어인들은 처음 몇 번의 전투에서는 영국군과 대등하게 전투를 펼쳤지만 병력 차이로 인한 몇 번의 패배가 이어지자 곧 승리할 가능성이 희박해졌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어지는 영국군의 공세에 곧 3월 13일 오라녜 자유국의 수도인 블룸폰테인이 함락되었고 6월 5일에는 트란스발 공화국의 수도인 프리토리아마저 점령되었습니다. 9월 무렵이 되자 영국군은 공식적으로는 두 국가의 영토를 점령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국군은 곧 자신들의 점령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는 보어인들이 전면전을 피하는 대신 게릴라 전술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보어인들은 영국군과의 전면전을 피하고 각지에서 영국의 도로를 파괴하고 보급선을 끊는 등 다른 방식으로 영국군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보어인들은 특히 해당 지역으로 군대를 파견할 때 해당 지역 출신의 인물들을 선별해서 파견하는 전략을 선택했는데 이는 군대가 해당 지역에 도착했을 때 지역민들로부터 높은 지지를 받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게릴라 전술은 수도의 점령과 함께 전쟁이 마무리될 것이라고 믿었던 영국에게 큰 당혹감을 가져다 주었죠. 보어인들의 게릴라 전술에 대응하기 위해 영국군이 선택한 방법은 다름 아닌 초토화 작전이었습니다. 영국군은 각 지역에서 보어인들의 군대에게 잠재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모든 시설을 파괴했는데요. 영국군은 지방을 돌아다니며 농가와 농장들을 파괴하고 이미 수확해 놓은 작물들까지 모두 태워버렸죠. 그런데 이렇게 농가들까지 모두 파괴해버린다면 보어인들의 군대에 합류하지는 않았지만 농가에 살고 있던 일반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국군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유명한 집단 수용소를 만들게 됩니다. 영국은 초토화 작전으로 인해 집을 잃게 된 보어인들을 집단 수용소에 가두고 통제했는데요. 특히 여성과 아이들을 주로 집단 수용소에 가뒀는데 남성의 경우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예 해외로 보내버렸기 때문입니다. 영국은 보어인들을 통제하기 위해 대략 40개가 넘는 집단 수용소를 만들었는데 이 집단 수용소에 살게 된 보어인들은 여러가지 면에서 최악의 환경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위생 관리도 전혀 되지 않았고 식량 배급도 매우 불안했죠. 특히 보어인들이 영국군의 보급을 끊는 전략을 선택했기 때문에 역설적이게도 집단 수용소에 있는 같은 보어인들이 이 전략으로 인해 큰 피해를 받았습니다. 이는 게릴라에 의해 영국군의 보급이 끊기면 집단 수용소로 가는 식량 역시 끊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열악한 환경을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영국은 그 안에서 또다시 보어인의 군대에 참가한 가족이 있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차별하며 가족 중 보어인의 군대에 참가한 자가 있는 이들에게는 거의 식량을 배급하지 않았죠. 영국의 이러한 정책으로 9만 명 정도의 보어인 여성과 아이들이 집단 수용소에서 생활했고 이 중 최소 2만 6천 명이 넘는 이들이 사망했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한편 남아프리카 지역에는 이주해서 들어온 보어인들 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이 지역에 살고 있던 흑인들도 있었는데요. 보어인들과 영국 사이에서 전쟁이 벌어졌을 때 이들은 어느 한쪽 편에 공식적으로 서지 않았습니다. 그보다는 일부는 보어인들의 편에 서서 싸우고 일부는 영국에 의해서 고용되어서 싸우는 등 개별적으로 행동하는 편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영국이 초토화 작전을 펼쳤을 때 보어인들의 집들뿐만 아니라 흑인들의 집까지 파괴했기 때문에 이들 역시 갈 곳을 잃었습니다. 이때 영국은 흑인들 역시 모두 집단 수용소에 가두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영국은 보어인들의 집단 수용소와 분리해서 흑인들을 위한 64개의 집단 수용소를 건설해서 이들을 가두었죠. 대략 10만 명이 넘는 흑인들이 영국인들이 만든 집단 수용소에 가둬졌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집단 수용소 정책이 국제적으로 알려지게 되자 영국은 국제사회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큰 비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런 비판에 직면해서 식민지 장관이었던 체임벌린은 집단 수용소 내에서의 사망률을 낮추기 위해서 식량 배급과 위생 조건을 개선하라는 지시를 합니다. 그러나 이때도 영국은 국제사회로부터 관심이 비교적 큰 백인들, 그러니까 보어인들의 집단 수용소만 개선하고 흑인들의 집단 수용소에서는 기존의 환경을 거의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집단 수용소의 환경을 조사하고 개선하기 위해 파견된 위원회에서조차 흑인들은 외면되었는데요. 보어인들의 집단 수용소에 대해서는 사망자 수를 비롯한 각종 정보에 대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진 반면 흑인들의 집단 수용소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금도 얼마나 많은 흑인들이 이 시기 집단 수용소에서 사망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초토화 작전에 이은 집단 수용소 정책으로 결국 1902년 보어인들은 영국에게 항복하게 됩니다. 이후 영국이 트란스발 공화국과 오란예 자유국을 소멸시키고 이 지역을 영국의 식민지로 만듦으로써 보어전쟁은 공식적으로 마무리됩니다.